네, 안녕하세요. 오인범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어떤 주제냐? 바로 조준선입니다. 에프피에스에서 가장 중요한 에임, 조준선. 오늘은 그 조준선에 대해서, 제가 쓰는 조준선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. 어, 약간 좀, 어, 제가 게임을 하다 보면은 프리미어, 이제 경쟁 프리미어를 하다 보면은 이제 팀원들이 전부 다 저의 조준선을 복사해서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. 전부 다. 진짜 한 세 판에 두 판, 두 판꼴은 진짜 저의 조준선을 다 복사해서 쓸 만큼 약간 제 조준선이 좀 고평가되고 있다랄까? 그래서 이거를 좀 소개시켜 줄, 드리려고 합니다. 제 조준선은 어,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어, 이거는 제가 어디서 기반을 이제 어디를 이제 시발점으로 해서 이거를 수정해 나가면서 제가 이제 제 걸로 만든 조준선이에요, 이게. 근데 이게 어디서부터 기반이 됐냐면 여기 이 crosshair, 이 창작마당 맵에서 이거 많이 유명하잖아요. 여기서 이제 제가 서-, 어느 선수분 거를 이제 선택을 하고 거기서 제 취향대로 입맛대로 싹 바꿨습니다. 네, 저는 그리고 창작, 딴 얘기이긴 한데 저는 창작마당 맵이 두 개밖에 없어요. 딱 에임 연습이랑 crosshair. 자, 여기 들어가 보시면, 근데 간혹 이제 뉴비분들은, 뉴비분들이신 분은 이제 모를 수가 있어요. 이 crosshair, 이 창작 맵, 마당 맵이 있는지. 그래서 한번 네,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점프 누르시면 스킵이 되고요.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모든, 모든은 아니겠지만 이제 뭐 선수들이 사용하고 계시는, 선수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이 조준선이 이렇게 딱 나옵니다. 여기서 자신이 마음에 드는 조준선을 이제 쭉 보다가, 오우, 야 이거 이쁘다 하고 딱 발사해버려요. 발사를 하시면 이렇게 에임이 딱 바뀌죠. 그래서 바로 밖으로 나가서 이걸 쓰, 쓰, 써보실 수 있으십니다. 이제. 어, 제가 멀티가 잘 안 돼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, 저는 제가 어떤 선수를 거를 이제 썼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. 근데 아마 뭐 이런, 이런 느낌이었는데, 뭐 이런, 이런 거에다가 이제 제 입맛대로 이 설정 들어가셔서, 전 외곽선을 무조건 해야 돼요. 외곽선을 안 하면은 못, 안 보이던데? 그래서 좀 이렇게 해주시고, 외곽선 설정해주시고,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쓰-, 아, 자, 자, 아직 손이 덜 풀렸기 때문에 에임이 아주 쓰레기긴 한 점 정말 죄송드리고요. 여기 이제 이걸 저장하고 싶으시다. 여기 Save and Exit을 둥 쳐서 나가시면 이 조준선이 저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. 그렇게 쓰시면 돼요. 이게 어, 제 조준선을 한번 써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써보세요. 근데 저는 이제 사실 이제 저는 뭐야 그 애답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조준선이 크게 크게 막 중요하진 않은데, 그래도 이제 원트에 상대방을 쏘지 못했을 때 근접에서 그랬을 때 바로 권총 들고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조준선도 중요하고요. 그리고 저의 마우스 디피아이랑 감도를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. 저는 아, 우선 마우스는 뭘 쓰냐면 지 칠공삼이라는 걸 쓰고 있어요. 지금 이건 최근에 바꾼 건데 지 구십에서 이제 지 칠공삼으로 바꿨고, 지 칠공삼은 아마 한국에서 못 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, 제가 못 찾은 건가 봐요. 네, 해서 어쨌든 지 칠공삼 저는 이거 일본에서 구매했고 한 칠만 원에 구매했고, 이게 살짝 오른쪽, 그러니까 이게 이 마우스가 오른손잡이용이어가지고 약간 마우스가 왼쪽은 좀 높고 오른쪽은 좀 낮아요. 그래서 약간 착 그립감이 되게 안정감이 있고, 원래 지 구십 저 썼을 때는 이게 그냥 완전 동일한 그 위- 높이였어가지고 양손잡이용이었단 말이죠. 그래서 이게 살짝 손목에 부담이 많이 되는데 무겁기도 하고, 근데 이제 지 칠공삼은 가볍고 어, 적당한 무게감에 아주 좋습니다. 이거 애답 겁나 잘 맞아요. 이거 쓰고 진짜 완전 안전하게 이제 안정감이 생긴 느낌 에임에. 음, 그렇고, 아, 디피아이는 저 팔백 쓰고요. 감도는 몇 쓰더라?
자, 감도는 일 점 팔 쓰고 있습니다. 이게 빠른 건가? 느린 건가? 잘 모르겠네. 저는 원래 이제 오버워치 했을 때는 진짜 <laughs> 디피아이가 뭐 천이백에다가 감도 막 십이었나? 뭐 하여튼 진짜 엄청 빠른 감도를 썼었는데 이 겐지 유저였어가지고 네, 카스 하면서 이제 많이 진짜 많이 줄여봤는데 이것도 빨라요, 저한테. 처음에는 너무 느려서 적응하기 어려웠는데 지금은 적응이 다 완료된 후에 지금은 이 감도조차 너무 빠르게 느껴진다랄까? 근데 이제 또 여기서 또 바꿔버리면은 또, 또 새롭게 또 적응해야 되는 기간이 또 생기기 때문에 그냥 쓰고 있어요. 쓰고 있고 어차피 애답 쓸 때는 괜찮아요. 라플 쓸 때는 빠르다고 느끼는데 애답은 제가 끌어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적당하다 생각하고 네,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그냥 조준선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려봤고요. 어, 뭔가 이제 제 조준선이 <laughs> 게임을 하면서 사람들이 제 거를 많이 복사해서 쓰는 걸 보고 어, 내 조준선 괜찮을지도 싶어서 한번 이렇게 네, 소개해드립니다. 그리고 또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 쓰-, 써봤는데 진짜 총이 잘 맞는다라고 하신 분도 계셔서 한번 소개하는 영상 이렇게 남깁니다. 마우스 감도랑 조준선 이렇게 남기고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늘 시청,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진짜 요즘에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요즘 썸네일이 점점 한번 지금 보시면은 퀄리티가 막 좋아지는 게 눈으로 육안으로 보이실 거예요. 제가 정말 유튜브로 보면서 썸네일 제작하는 노하우 이런 거 많이 공부하고 연습하고 진짜 영상 한 개 썸네일 만들 때 진짜 한 세 시간 걸립니다. 아이디어 짜고 막 수정만 엄청 하고 그러는데 지금은 저 학교 방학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긴 한데 네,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계속 네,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Wake up, today's gonna be a good day. Wake up, today's gonna be a good day. Wake up, today's gonna be a good day. Yo, set your affirmations, aspirations. I got shit to do, the aftermath of preparation. Good food, good mood, blood in circulation. One step at a time, yeah, that's how you make it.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'em. I try to pick.